이 꿈을 꿨다면 오늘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. 지금부터 말하는 꿈 중 단 하나라도 최근에 꿨다면 솔직히 말해서 오늘은 로또 한 장 정도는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. 미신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이 꿈들은 수백 년 동안 전해 내려오면서 실제로 큰 돈과 반복해서 연결되어 온 재물몽들입니다. 장담컨대 아무 꿈이나 갖다 붙인 이야기가 아닙니다. 첫 번째, 물이 쏟아지는 꿈을 꿨다면 맑은 물이 집 안으로 들어오거나 강물이나 바닷물에 몸이 잠기는데도 이상하게 무섭지 않았던 꿈, 이 꿈을 꾼 사람에게 전통 해몽은 단호하게 말합니다. 돈이 들어올 길이 열렸다. 특히 물이 넘치는데도 피하려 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이는 장면이었다면 이건 푼돈이 아닙니다. 한 번에 판을 흔드는 돈입니다. 이런 꿈을 꾼 사람에게 옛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때는 물을 거스르지 말고 흐름을 타라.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다면 오늘은 그냥 집에 가지 마세요. 두 번째, 똥을 밟았는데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 꿈은 재물몽 중에서도 최상급입니다. 똥을 밟거나 몸에 묻었는데도 이상하게 담담했거나 웃음이 나왔다면 전통 해몽에서는 해석이 하나입니다. 노력하지 않은 돈이 들어온다. 월급 아닙니다. 고생해서 번 돈 아닙니다. 이건 우연처럼 들어오는 돈, 즉 로또, 복권, 횡재 쪽에 훨씬 가깝습니다. 이 꿈을 꾸고도 에이 설마 하면서 넘긴 사람들이 나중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? 그때 왜 한 장도 안 샀을까입니다. 세 번째, 용이나 큰 뱀이 나왔다면 이건 그냥 재물몽이 아닙니다. 대운입니다. 용이 하늘로 오르거나 몸을 감싸거나 큰 뱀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은 전통 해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이건 사람이 아니라 운이 움직이는 장면이다. 이 꿈을 꾼 시점은 인생에서 몇 번 없습니다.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. 운이 왔는데 사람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냥 지나가 버리기 때문입니다. 네 번째, 죽는 꿈을 꿨다면 본인이 죽는 꿈, 관이 나오는 꿈, 장례를 치르는데 이상하게 평온했던 꿈, 지금 이 꿈을 불길하다고 느꼈다면 전통 해몽을 전혀 모르는 겁니다. 이 꿈의 뜻은 하나입니다. 막힌 인생 구간이 끝났다. 돈이 안 풀리던 시기, 계속 꼬이던 흐름이 여기서 끝났다는 신호입니다. 그리고 끝은 항상 새로운 시작과 함께 옵니다. 재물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섯 번째, 돈이나 금을 줍는 꿈. 중요합니다. 받는 게 아니라 줍는 꿈입니다. 길에서 돈을 줍거나 땅을 팠더니 금이 나왔다면 이건 전통 해몽에서 로또와 가장 가까운 꿈입니다. 왜냐하면 이 돈은 땀의 대가가 아니라 우연의 얼굴을 하고 들어오는 재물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딱 하나는 분명히 말하겠습니다. 이 꿈을 꿨다고 무조건 당첨된다는 말은 아닙니다. 전통 해몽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. 다만 분명한 건 이것입니다. 이 꿈을 꾼 사람에게는 운을 써볼 수 있는 자격이 열린 상태라는 것. 그래서 옛사람들은 말했습니다. 재물몽을 꾼 날은 운을 시험해도 벌을 받지 않는다. 마지막으로 한마디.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나 이거 꿨는데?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이미 절반은 온 겁니다. 오늘 로또를 사라는 말이 우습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과 한 장을 사는 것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. 운은 준비된 사람에게만 자기 얼굴을 보여줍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